왼발로 올려줍니다. 헤딩!
포지션 변경에 대한 그런 부분을 좀 나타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특히 자, 지금 고요한 선수가 중앙으로 밀고 들어가는데요.
잘 끊었어요, 고요한.
서울의 공격 왼쪽으로 꺾어줍니다. 패스 연결됐고요. 박동진 이어받았어요.
박동진, 박동진!
박사 저걸 오른발 골! 박동진 1대0 서울. 자, 박동진 선수 얘기를 이어가는데 결과물 만들어내는군요.
박동진의 얘기가 끝나자마자 바로 오른발 강력한 슈팅으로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올 시즌 자신의 1호 골 박동진, 이번에는 김근배마저 뚫어내면서 선제골 만들어냅니다.
일단은 박동진 선수가 미드필드에서 이제 패스 들어온 볼을 잘 받아서 골문 쪽에서 수비 앞에 한 선수를 두고 과감한 오른발 슈팅, 김근배를 이겨내면서 오늘 경기 첫 번째 골을
킥 준비하고 있는 알리바예프 공격 가세. 김근배 긴장하고 알리바예프 코너킥 쏩니다. 낮게 올라가서 뒤쪽에 골! 오스마르! 추가골 만들어낸 서울! 이제 2대0으로 달아납니다.
코너킥에서 지금 황현 선수 맞고 굴절된 볼 오스마르가 침착하게 마무리 지면서 2대0 달아나는 골을 만들어내는 서울입니다.
첫 번째 골이 터지니까 이제 추가골 이렇게도 쉽게 만들어지는군요. 오스마르도 올 시즌 첫 번째 득점. 이렇게
상대가 채 정비가 되기 전에 세트피스 약속된 장면에서 서울이 두 번째 골을 또 만들어내네요.
자, 오늘 경기 서울은 득점포가 없었던 박동진과 오스마르가 득점포가 가동이 되면서 자, 이제 공격의 다양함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맞고 굴절됐죠? 자,
실점을 하게 됐습니다.
중앙에는 알리바예프 빠르게 밀고 들어가면서 페시 쪽으로 연결됐네요.
열렸어요. 페시치, 페시치, 페시치,
1대1입니다. 페시 한번 거치고 왼발 골! 페시! FC 서울의 3대0의 리드를 만들어놨습니다. 그리고 고평예
알레바예프의 직선 패스를 받아 페시치가 깔끔하게 세 번째 골을 만들어내면서 서울이 3대0으로 달아나고 있습니다.
자신의 올 시즌 7호 골은 이제 김신욱과 공동 선두. 세르비아의 리그 득점왕 페시는 K리그도 호령하고 있습니다.
오늘 많은 활동량을 가져가진 않았지만 딱 지금 본인이 패스 받을 수 있는 이 움직임, 퍼스트 터치도 굉장히 잘해놓고 침착하게 김근배의 가랑이 사이로 세 번째 골을 성공을 시키는 페시치네요.
네. 올 시즌 3득점 경기를 하면서 임채민이 이어받습니다. 이번에는 왼쪽으로 가는군요. 왼쪽에 1대1 박스 모서리 인근. 자, 앞쪽에 지금 윤종규를 두고 돌면서 왼발로 올려줍니다.
좋아요. 마티아스 골!
골! 마티아스! 추가 시간에 성남이 추격의 불씨를 당겨봅니다. 일단 만회골! 오늘 경기는 3대1로 스코어가 바뀌었습니다.
주현우가 왼쪽 측면에서 날카로운 크로스, 마티아스가 문전 앞으로 파고들면서 만회골 또 만들어냈습니다.
네. 자,
득점의 주인공 발렌티노! 득점은 전북현대 28번 손준호 선수가 팀의 두 번째 득점을 했습니다.
자, 끌고 나왔고요. 한석종 이겨냈습니다.
자, 바로 올라옵니다.
한석종 찔렀습니다.
여기 박용진!
박용진, 박용진 넘었습니다. 자, 지금 이 상황에서는 페널티킥이 맞습니다. 자, 페널티킥을 선언하고 있는 고영진 주심입니다.
아하, 상황이 이렇게 바뀌는군요. 네. 아, 라인을 보면서 정확하게 안쪽에서 들어왔었던 박용진인데 컨트롤이 있고 난 이후에 네, 송정혁 골키퍼의 도전이 들어왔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접촉으로 넘어진 부분이 분명했기 때문에 페널티킥의 소지가 있었던 상황이에요.
주심입니다.
상주의 페널티킥 윤빛가람
자, 좋습니다.
슛!
윤빛가람 골!
골!
윤빛가람!
상주의 선취골 윤빛가람입니다.
네, 아 정말 상주 상무의 상승세가 거침이 없습니다.
예,
이번에도 경남을 상대로 선제골, 다시금 홈에서의 좋은 출발을 알리고 있는 상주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연승을 노리고 있는 상주 스코어는 1대0으로 오늘 경기 먼저 앞서갑니다.
네, 특히나 의미가 있는 부분은
네게바에게, 자, 네게바는 오른쪽에 있습니다. 네게바의 크로스 굴절됐습니다.
자, 굴절 좋습니다.
받고 나서 짧게 빼줍니다. 슛!
여기서 이영재 골!
골!
이영재!
경남의 독점골 이영재입니다.
네, 아 울산에서도 과거 부산에서도 그리고 지금 경남에서도 왜 이 선수의 공격적인 재능을 그렇게 기대를 하겠습니까?
예,
이영재 왼발은 역시나 역시나 수준급입니다.
이번 시즌 첫 번째 골을 넣고 있는 경남의 이영재입니다.
네, FA컵 대구전에서 골과 도움을 하나씩 기록했었는데 서서히 폼이 올라온 기미가 보이는 이영재입니다.
그렇습니다. 짧게.
초중반을 보내고 있어요.
사리치가
사리치 좋습니다.
앞으로 살짝 잘 밀어줬습니다. 홍철의 크로스, 한의권 골!
왔어요!
한의권 이번 시즌 자신의 첫 골! 선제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수원 삼성입니다. 이임생 감독 팀 통산 400승을 향해서 한 걸음 이제 디뎠습니다.
자, 초반부터 한의권 선수의 터치가 많았던 수원이었는데 지금은 한의권 선수가 측면이 아니라 중앙 쪽으로 이동해서 크로스를 받아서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1대0 선제골을 만들어낸 수원입니다. 합니다. 오늘 도움을 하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홍철 왼쪽에는 데얀, 자 데얀의 크로스 뒤로 사리치 골!
자, 올라오나요? 자, 사리치!
멀티골! 수원 삼성 팀 통산 400승을 향해서 두 걸음째 내렸습니다.
자, 지금 공격 전개 과정이 너무나 좋았죠. 측면으로 열어주고 데얀 들어가는 거 보고 크로스, 사리치의 마무리까지. 아, 수원 오늘 되는 날입니다.
2대0 김기동 감독의 포항에 처음으로 멀티골을 만들어내는 팀이 됐습니다. 수원 삼성 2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사리치도 이번 시즌 리그 첫 골.
자, 오늘 사리치의 컨디션이 참 좋아 보이는.
2대0 앞서 있는 수원입니다. 세 번째 골까지 만들어낼 수 있을지요? 수원 왼발로 올려줍니다. 헤딩 골! 최성근의 헤더, 팀의 세 번째 골. 팀 통산 400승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정말 깔끔한 세트피스 한 골이 나왔네요.
거의 결정타를 날리는 최성근 선수의 헤더골 3대0으로 앞서는 수원 삼성입니다. 최성근 선수도 이번 시즌 리그 첫 골.
자, 최성근 선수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비적인 면에서 활약을 많이 해줬는데, 아, 공격 올라왔을 때.
오른쪽에 있습니다. 4개 발 크로스 굴절됐습니다.
자, 굴절 좋습니다.
받고 나서 짧게 빼줍니다. 슛!
여기서 이영재 골!
골!
이영재!